나 녹화 안 켰었네.
비전투시 이동속도. 이게 근데 전투, 전투라는 게 뭐야? 비전투시가 뭔 뜻이지?
응?
그러니까 그 몇 초마다, 몇 초마다 왜 풀리는 거야? 그거 잘 모르겠어. 모른, 오케이. 잘 모르겠으니까 만화 이거나 해야지. 만화 빨리 딸릴 것 같은데.
라시, 라시. <coughs> 라식.
와드. 이름이 뭐지? 라식. 이름이 라식이야?
라식. 근데 라식이랑 라섹 차이점이 뭐냐?
방법의 차이점. 그러니까 효과는 비슷한데 그 라식이 그 되는 사람이 있고 라섹을 해야 되는 사람.
아니,
오! 아 눌렀다 뗄 때 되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누르자마자 된다.
근데 특히, <clears throat>
사거리, 사거리가 살짝 돼. 사거리 살짝 표시돼.
근데 롤에서 이지한 사람들 보면 이즈리얼 스마트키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잖아. 그거랑 좀 비슷한 개념이랄까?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
이즈리얼 뭔가 좀 뭐랄까 <clears throat> 논타겟 스킬 바로 나가면 이게 무빙 예측을 못하니까 제대로. 어, 미안. 어, <laughs> 미안.
오케이.
<laughs> 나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가지고. 어, 나 스마트 켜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니들 싸우지 마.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왜 싸우냐 얘들아. <laughs>
아니 겨울에 아이스크림 왜 먹어?
평? 평?
아까비 백십이었는데.
잠시만. 오케이.
아 죽었다. 안 쓰는 게 낫겠다. 스펠 아끼자. 스킬이 뭐였지? W가 밀쳐주고 이속감. 야, 모이는.
아, 잠시만. 저, 죽었는데 이거? <clears throat>
어, 마리오 힐리스타야? 뭐야? 진짜?
힐리사인 것 같은데? 어, 힐리사다. 스펠 봐봐, 스펠. 스펠 보면 나와있어.
어, 힐리스타 사 킬이라고?
어, 사투 먹었네?
달달하게 먹었네, 진짜.
어? 야, 이거 데자뷰 아니냐? 나 전에도 랜덤 유칼이었는데 제가 우투였거든, 상대.
특성? 아, 나 못 보겠어. 저 곰발, 곰발 자국 같은 거? 그게 뭔데?
성검. 마이피스야.
마이패시야. 평타 때릴 때마다.
세대 치면 평타 한 대 더 나가. 음.
아, 끌었는데 우리 팀이 아무것도 호응 안.
어, 야! 나 사인 큐 맞췄어, 사인 큐. <laughs> 아, 사인 큐야, 나 사인 더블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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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출 뻔했어. 오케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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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빼지 마.
뭐, 역장이냐?
이거 역장이 근데 빠르게 되는구나.
아니, 역장! <laughs> 와, 붕어 싸먹고 맛있다. <laughs> 아, 맛있다. <laughs>
아, 나 가드는 거 말고 그냥 길만 막게. 한번 끌어볼까? 느낌?
아니, 느낌으로 해.
까비.
<clears throat> 근데, 스이카가 모션 때문에 역장 쓰면서 Q 쓰려면 좀, 어. 어, 그렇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잘 끄네!
역장! 어, 뭐, 길 막는 거 같네? 개좋네. 미포, 미포, 미포 타겟팅, 미포 타겟팅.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초, 오 초, 오 초.
아,
음! 아, 씨발, 이거 딜 봐. 팔십삼, 팔십삼?
까비.
까비요?
아, 씨.
와, 무빙 예측 개 오졌는데?
아, 아니, 너무 느려, 이게, 그랩이.
맞음, 맞음. 한, 한 쓰레쉬 Q 같은 느낌이랄까?
아, 쓰레쉬 Q 훨씬 느려, 진짜.
아, 그런가? <laughs>
아니, 롤에 이렇게 느린 스킬이 있나, 근데?
어, <laughs> 없음, 없음.
아,
뭐야?
왜 들어왔지?
저 왜 저래? 약 빠셨나? <laughs> 아, 아이스크림 다 먹었으니까 이제 좀 제대로 할 수 있겠는데.
어, 끌면 잡나?
어, 끌면 잡지? <laughs> 까비요? 킬당 까비?
아, 살려줘.
아, 뭐하냐? 홍보라? 아, 아, 에반데? 아, 역장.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운 걸로.
개 때려!
어, 어, 이게,
아, 어, 개까비! <laughs>
에리어 살았어, 진짜. 와, 이게 말이 돼?
야, 구 초 킬 좀 더 먹이야. <laughs> 이 킬만 더 먹이고, 바로, 어, 현상금 먹는 거야. 근데 적팀 오멘이랑 미코 이상해. 음. 아, 씨발. 딜봐. 백십구 뭔데? 백십구. 오 초 넣어야 돼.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아, 에이스! 아, 근데 두개 샀네. 풀, 풀.
아, 씨발, 잠시만. 나 벨트 잘못 썼어.
노플, 노플.
아, 어, 씨발. 화면.
아, 이게 확실히 스마트키 훨씬 나은데, 진짜? 아, 스마트키 원래 써서 그런가?
확실히 그렇지.
이놈아. 아이씨.
온다, 온다, 저거. 어, 힐 좋아? 힐 좋아요. 아, 야, 잠시만, 뒤지겠다, 이거.
뒤로 뺀다. 그냥 깔아줄게.
나 살아야 돼!
아, 근데 패시브 효과가 뭐지? 야, 이거, 이거, 이거
패시브 그거, 강화평타, 강화평타.
네.
아, 까비요. 제대로 받아서 뒤졌는데.
이게 흑모라가 일선에 딱 서주면은 좋은데, 잡나?
나 뒤졌음. <laughs> 어싸, 코마치한테 킬.
아, 아깝다. 아까고요.
음. 하여튼 코마치가 못해서 킬 줘도 상관없어. 원딜만 안 키우면 돼.
어차피 이동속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야, 극딜 가야지. 극딜 가야지. 극딜, 극딜. <laughs> 쟤네 탱 존나 많아, 근데.
근데 자꾸 스캔을 뿌리지? 나보고 끌란 뜻인가?
아, 추워라. 어. 아, 비켜!
와, 너무 진짜.
아, 씨발. 길막 봐. 아. 길막 개반데? 아니, 이거는 흥부라가.
아, 이거 너무 썰린다.
아, 아니, 아니, 이게, 우리, 우리 너무 좁게 다녀가지고, 이 흥, 흥부라가, 흥부라가 그냥 앞에서 몸 대줘야 되네, 그냥.
앞라인을 유지를 못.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네 명 다 살았는데, 그냥.
얘 흑모라 뭐 가는 거야, 스탯?
어?
얘 설마 방마 가나? 아니,
마법력이랑 체력 찍고, <clears throat> 그냥 마법력이랑 체력만 찍어도 되는데?
아니, 나 말고. 흑, 흑모라 체력, 아니, 그, 스탯 이상하게 가는 거야, 쟤는.
아, 흥부라? 지금 방어력 찍고 있네?
잡았다.
그렇지! 빼면 안 돼? 잠시만, 우리 스킬 다 빠졌는데?
아, 근데 너무 쏠려. 야, 힐리사가 개구쟁인 것 같아. 아닌가?
아니, 아니, 우리 팀이 그냥.
어, 답답. 아니, 우리 팀, 그게, 끌어놓을 때가 우리 poking이 나와, 아니, poking이, 어, 미코가 그냥 못하는데?
오, 잘라?
우리 미코 스킬 봐봐. 스킬 찍은 거 봐봐. 큐 삼 렙, 더블유 이 렙, 이 이 렙. <laughs> 스킬 찍은 거 봐봐. 완전 아이언이잖아. <laughs> 아니, 스킬 왜 저렇게 찍었어? 병신인가?
잡았다!
그렇지!
잘랐다. 난 일, 이 분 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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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나, 나 쿨이야, 나 쿨.
야, 치호 딸피! 개딸피. <laughs>
아, 야, 이게 안 닿네?
아, 힐 좋구요.
나이스, 좋아요. 나.
어! 어! 그걸? <laughs> 그걸 납치해?
<laughs>
평, 평!
아! 나한테 죽어! 나한테 죽어!
평!
이게,
<laughs> 씨발, 존나 단단해. 저 방어력 십이, 십, 십이. 아, 방어력 개높네? <laughs> 아니,
체력 좀 간다.
야, 롤에서, 뭐냐, 마법 애들 챔 공격 몇이냐, 기본. 오십, 오십오, 오십오? 되나?
오십? 높은 애들은 팔십? 팔십?
야, 그거는 에이디챔 아니야, 그거는? <laughs> 르블랑, 아니다, 아니다.
아, 근데 후반 가면은 다 세져, 어차피. 근데 성장이라서.
아, 어차피 나중, 아, 풀렙 되면 한 백, 백까지 올라가나? 백 이상?
와.
아, 어?
아, 밀쳤는데?
잘리면 안 되는데? 어? 헤이, 잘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왜, 왜 밀쳤는데 왜 안 됐지?
아, 야, 미코 개단단해.
아, 이거.
아, 이거, 씨.
아, 너무 크게 밀쳤다.
야, 근데 이게 문제가, 문제점이 뭐냐면, 야, 우리 딜러가 없어, 근데 딜러가 별로. 어, 어. 아니,
아, 내가 이거,
아니, 우리가 이따가 탱, 탱 한 명.
아니, 원래 스틱 하려는 거 아니었는데, 이거. 사, 그냥 선택장애 걸려가지고.
아니고, 미코가, 미코가 하는 게 없어.
그것도 있긴 해.
<clears throat>
그 미코들 네임드라고? 너무 못해서? 진짜? 아, 근데 저런 닉네임 많, 많지 않아?
흐흐흐.
하나야? 이거 일로 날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 날라왔어.
오 초 동안 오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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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내가, 내가. 아, 뭐, 이게 낫다. 어! 이거 정말 고마워. 진짜 너 때문에 땄다.
어, 씨발. 어, 플래시 왜 썼냐? 아.
이거 있었다고.
아, 풀 뺐다, 보고. <laughs>
아, 스마트키. 야, 진짜 좋던데.
이거, 누구 따면 자, 이거, 오명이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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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우초랑이랑 치르노만 잡으면 이긴다, 이거 게임. <clears throat> 원딜부터 자르고, 그 다음으로, 오명이랑 치르노.
아, 까비. 그래서 공 떴다.
오지마. <laughs>
야, 맞, 맞아?
아, 저 뭐하냐? 아니, 탱커도 아닌데 저렇게 한다고?
야, 맞아? 나,
에반데? 아니,
야, 구야, 야, 빼!
아, 씨발.
어.
저걸 저까지 오네? 하하.
아, 친구
아, 아니, 미코가, 아니, 우리 미코 탱도 아닌데, 저렇게 날려줘봤자, 지가 죽으면 더 손해인데?
따라?
우리 라인 유지할 사람이 없어, 근데, 라인.
아, 내가 지금이라도 탱 섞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탱 갈 필요 없어. 그냥, 이제 체력 조금, 그냥 안 죽을 정도만 찍으면 돼, 그냥.
너무
아, 우리, 아니, 마리사 체력도 봐. 우리 마리사 체력도 들 게 없어.
날라오는 거 끊었는데, 야, 치잖아.
아, 씨발, 나 궁, 궁 있는데 궁을 안 썼네?
아, 너무 세.
마리사, 집에 왜 안 가냐?
와, 야, 끊겼어. 못 끊기는 거야.
아, 답답.
여기서 안 노린다고?
아니, 노리든 안 노리든 채우러 가야지. 사람 새끼인가? 아, 미코 차이.
아니, 방금도 유카리가 먼저 죽으니까 막 들어온다.
아니, 무빙이 존나, 무빙 존나 좋은 것도 아니고.
아, 이거, 이거 그냥 먼저 자르자.
무빙이, 무빙이 존나 좋으면 모를까.
나이스!
평?
아, 잠깐만.
아! 오초 현상금 달렸다?
아, 정권 깨야지.
아.
아, 달달하겠네. 벌써 군침 도네. 아유, 없어졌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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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안 됐어.
아직 안 됐구나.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 뜬다. 우초 아직 십사 레벨이라서 나랑 맞딜하면 못 이겨, 쟤.
근데 킬이 많아서.
그것도 그렇지. 근데 그만큼 나는 이속을 안 갔잖아? <laughs> 법령에 투자했으니까 잡지, 이거는. <laughs>
오, 저 일곱 시라고?
개소리 같은데?
아닌 것 같아.
그냥 기다렸다가,
혼자 잡을 수 있어? 오, 나이스.
아, 해봤네. Q, <clears throat> 아, 참, Q 뺄 건 예상했는데, <coughs> 지하철을 못 맞췄네.
캐리어 빠졌다.
음.
아이고, 피해가
근데 어차피 후반 되면, <laughs> 후반 되면 이거 유카리가 맞딜해서 못 이겨, 근데 이거. <laughs> 원딜. 진짜, 한 후구야 정도 돼야지 뭐 그냥 들이받고 죽, 잡, 잡고 죽을 텐데.
잡았, 아, 까비. 오, 야, 야, 그냥 이거 잡자.
아, 이거 탱이야, 탱이야.
아, 야, 야, 물!
아, 에반데? 아! 야, 구석으로 몰리면 안 되는데. 나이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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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가 쿨감 가도 돼. 쿨감. 쿨감도 같이.
하나?
아, 이거.
오, 장판.
그렇지! 와, 딜 존나 세. 에이, 미코 무시해. 미코 무시해. 미코 무시. 어명부터, 어명부터, 어명부터. 나이스! 아. <laughs> 까비요.
아!
어, 플래시 안 써도 되는데?
막타? 나이스.
야, 킬 잘 먹었네.
달달하게 생겼지.
우리 미코는 스킬 저 찍은 거 봐. Q 오 렙, W 사 렙, E 사 렙. <laughs> 뭐, 이말 그냥 반찬 골고루 먹듯이 그냥 앉아 골고루 찍었네, 그냥. 아, 뭐야, 이거. 뒤지고 싶나?
뭐지?
저 왜 저러냐? 아, 저거, 저게 안 맞네? 응. 아, 씨발!
와, 대박!
<laughs> 어, 야, 이거, 타이, 타이밍 맞춰서 있어라, 그냥 타이밍 맞춰서.
받아줘! 아, 이거 우리도 없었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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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아, 야. 궁을 좀 더 빨리 썼으면 안 터졌는데. <laughs>
아, 이거 근데 치료 너 튕겨?
아, 나 그냥 궁을 일자로 쓰는 게 아니라, 아, 아니, 대각선으로 쓸 거야.
아야.
내가 궁을 너무, 너무 이상한, 그냥 코마치, 코마치한테 쓰는 게 아니었어, 그냥. 치료로 생각을 안 했어.
암살자 맞아? 너무 부정인 것 같은데? 야, 이거 뭐 지키겠다. 아, 왜? 아, 너무 아까워.
<laughs> 미코!
아, 씨, 뭐야?
뭐야, 쟤, 쟤도 왜 저러냐?
뭐냐? 나이스.
어, 온다. 빼빼빼빼빼. 오,
일단, 일단, 짠. 그래, 나이스!
오, 나이스, 뭐야! 뭐야! 실화냐? 뭐야, 예측샷. <laughs> 코마치, 어, 위다, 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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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이건 조금 아닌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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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나이스.
그냥, 우리 흑무라가 치료도 못 물면, 시카가 그냥 치료 보면 그냥, 아니, 치료 이 오는 순간 바로 그냥 궁, 궁 누르면 돼, 그냥. 아니면 W나, 이더블유 하면 돼, 그냥 이더블유. <clears throat> 스마트 비켰으니까 충분히, 어, 타겟팅 잘 찍힐 거야, 근데.
그래, 하고 있는 동안은 못, 못하지 않아? 저 아, 맞았어. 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건 조금 에반데.
개 아깝다, 진짜.
아, 이거 너무 막 들어온다, 애들. 아니, 흑무라가 막아줘야 되는데, 이건.
어? 야, 잠깐만. 오! 좋아, 개잘 달리네.
아니, 내가 졸로 갈 때, 흑무라랑 마이사가 궁을 써주면 되는데, 내가 졸로 가, 날아가면, 그냥 마이사랑 흑무라가 도와줄 때, 도와주면 사는데, 아니, 애들이 안 도와줘. 그냥 보고만 있어.
아, 근데 여기는 약간 그런 거 있어.
음. 뭐랄까, 롤로 치면 거의 브론즈, 브론즈 보는 느낌? <laughs> 저 코마치, 아니, 코마치가 아니고, 코마치 딜 몇이야, 저거?
딱, 요 정도? 야, 그냥 저거 자르자. 저거 자를 수 있겠는데. 나이스! 좋아. 갈렸어, 갈렸어.
어! 아! 잠시만, 아!
어, 잠깐만. 야, 내가, 아, 내가 그래 치고 있어가지고 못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마이사 궁을 안 쓰냐? 아니, 한타 하는데 마이사 궁은 왜 아끼는 거야?
피가 많으니까?
아니, 그냥 한타 하면 그냥 써.
그냥 도트.
아야, 점수 위험한데?
아, 이거 한 판 주면 나 순간일도 아니야, 이렇게. 내가 잡을게.
이거 일단, 그냥 양념을 치니까, 일단 이거 치료누나 조심해야겠다, 이거.
아, 그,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인데?
<clears throat> 하하, 이건 조금,
아, 아, 진거 같은데. 야야야야, 왜 내,
어, 나이스!
어, 뭐야.
<laughs> 어, 대박! <laughs> 아니, 이 범병 뭔데? 야, 범병 그만 찍어, 얘가.
아, 야, 뭐지?
야, 쿨감 좀 찍어라, 쿨감. 야, 야, 쿨감 좀 찍어라.
잠깐만. 딜이 왜 이렇게 세지?
<laughs> 아니, 니가 범병을 팔백까지 찍었으니까 나이스, 씨. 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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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막. 아니, <laughs> 야, 이거 그냥 스이카가 우초 잘라도 되겠는데?
저 노플이야, 쟤 노플.
우초랑 치로누나 자르면 이겨, 이거 게임. <laughs>
어, 나,
못 피하면 그냥 E! 못 피하면 E. 오, 나이스. 그렇지.
아!
하시 좀 할만하네, 게임. 좀 애들이. 아, 진짜 스이카 범위가 왜 그렇게 높냐? 나보다 더 높네. 아니, 심지어 이속도, 이속 찍었는데도 범명이 그 정도라고? 이제 쿨, 이제 쿨감이랑 체력 찍으면 되겠다, 쿨감 체력.
킬을 많이 먹어서, 킬을.
근데 설마 마, 마라톤 찍었나?
아, 맞아, 맞아.
뭔가 마라톤이 꽤 높은데?
근데 이거 만화 별로, 만화 별로 안 들던데? 아, 이거, 예,
뭐지? 원기도 안 들었는데 마라톤, 어, 씨발. <laughs> 야, 패시브 평 몇 등이야?
이거 오백.
<laughs> 원디 그냥 자르겠다. 야, 이더블유 평 Q 하면 되겠다. 이더블유 평 Q.
힐리사 공 데미지 있지. 힐리사로 딜 가는 사람도 있지.
휘야, 휘야, 휘야. <laughs> 지금은 그냥 순수로 그냥 힐 가긴 하는데, 아, 지하철 한번 박을까? 근데 쿨 좀 찍고 나서 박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아, 오케이. 코바치 조심해야 돼.
오, 야, 뭐야? 힐리사 뭐야? 나 죽었다.
그렇지. 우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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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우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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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초. 어, 아, 이거, 야, 어떡해. 못 살리는데?
유튜버에 이거 일점사인데? 아,
에반데? 아! 졌다.
아, 죽었다, 이거. 아,
아, 우초, 우초부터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어이.